알겠습니다. 아래는 요청하신 이천이십육 한화 천무 K2 픽업트럭에 대한 유튜브 영상 스크립트, 약 오천 자 분량, 제목, 소제목 없이 서술형, 입니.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의 자동차 시장과 글로벌 오프로드 시장을 동시에 뒤흔들 신형 픽업트럭이 등장했다. 바로 한화가 야심차게 선보인 천무 K2다. 한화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대부분은 방산과 첨단 기술을 떠올리겠지만 이번에 공개된 천무 K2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전투 기술과 미래 모빌리티가 결합된 궁극의 픽업트럭이라 불리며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다. 외관부터 압도적이다. 마치 전투 로봇이 도로 위로 내려온 듯한 디자인은 일반적인 픽업트럭의 선을 완전히 벗어났다. 전면부에는 강철 같은 육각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한화 특유의 미래 지향적 엘이디 라이트바가 장착되어 있어 어둠 속에서도 전장의 무기를 연상케 한다. 차체 전체는 전투 장갑차에서 영감을 받은 아머드 패널 스타일로 마감되어 있어 단단하면서도 역동적인 인상을 주고, 후면부에는 대형 적재함과 확장 모듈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상업적 용도부터 군사 보조 임무까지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다. 성능은 그야말로 괴물이라는 표현이 어울린다. 천무 K2는 한화가 방산 분야에서 축적한 하이브리드 파워트레인 기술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으며 강력한 브이식스 트윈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했다. 이 조합은 최대 출력 육백오십 마력, 토크 백이십 킬로그램, M을 발휘해 어떤 험로도 거침없이 주파할 수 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단 사 점 팔 초 만에 도달하며 최고 속도 역시 동급 픽업트럭에서는 보기 힘든 수치를 자랑한다. 또한 전기 모드만으로 약 백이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어 도심 환경에서도 친환경성을 확보했다. 오프로드 성능은 더욱 압도적이다. 사륜 구동 시스템은 전자 제어 방식으로 자동 전환되며 지형인식 에이아이가 눈길, 진흙길, 모래, 바위 지형을 즉각적으로 분석해 최적의 주행 모드를 제공한다. 여기에 액티브 서스펜션과 차체 자동 높이 조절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 군용 차량에 준하는 주행 안정성과 오프로드 돌파력을 발휘한다. 실내 역시 놀라움의 연속이다. 단순히 고급스러운 수준을 넘어선 미래형 콕핏을 구현했다. 전면부에는 이십사 인치 파노라믹 디스플레이가 설치되어 있으며 한화의 방산용 드론 조종 시스템에서 파생된 인터페이스가 적용되어 있다. 이 덕분에 운전자는 단순한 차량 제어를 넘어 드론과 연결해 주변 지형을 탐사하거나 위성 네트워크와 연결해 실시간 경로 데이터를 받아볼 수 있다. 인공지능 음성 비서 한화 비전 에이아이는 운전자의 명령에 즉각 반응하며 차량 상태 점검부터 엔터테인먼트, 내비게이션까지 모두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다. 내부 마감은 최고급 나파 가죽과 카본 파이버 소재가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군사 기술에서 발전된 방탄유리와 충격 흡수 시트가 탑재되어 있어 안전성 면에서도 압도적이다. 오 인승 구조로 설계되어 가족용으로도 손색이 없으며 후석 공간은 넓은 legroom과 완전 평면 시트 폴딩 기능을 제공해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서도 최적의 활용성을 보여준다.
또한 천무 K two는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스마트 전술 플랫폼으로 불린다. 차량에는 다양한 모듈을 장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이를 통해 응급의료 지원 차량, 드론 지휘 차량, 심지어는 이동형 발전소로도 변신할 수 있다. 적재함에 탑재된 ESS 에너지 저장 시스템은 최대를 저장할 수 있어 캠핑이나 재난 상황에서도 대규모 전력을 공급할 수 있다. 여기에 브이이엘 기능이 추가되어 외부 전자기기나 장비들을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오프로드 모험가들에게는 완벽한 솔루션이 된다. 디자인적 측면에서도 한화 천무 K two는 단순히 강인함만 강조하지 않았다. 공기역학적 설계가 적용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뛰어난 연비 효율을 보장하며 미래적인 조명 패턴과 직선과 곡선을 조화롭게 사용한 바디라인은 마치 개념 차량이 현실에 나온 듯한 인상을 준다. 특히 전투 로봇을 연상시키는 측면 실루엣과 거대한 오프로드 휠은 보는 순간